안녕하세요. 진와이스입니다. 이번에 매도 영상 너무 좋아해 주셔서 그 영상 찍고 나서 이것도 말씀드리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다시 찍게 됐어요. 우리가 매도할 때 세 가지 관계가 있어요. 그 중에서 두 가지는 잘 아시는데 세 번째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잘 아시는 우리 중개소장님하고 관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매도할 때 50군데 내놓는다니까 걱정을 너무 많이 하셔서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댓글들이 많이 달렸냐면, 아니 50군데 내놓으면 50개 광고 나가면 사람들이 이 물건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생각하면 어떡해요? 이렇게 걱정하는 거, 그리고 또 소장님들이 싫어하더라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물론 소장님들 중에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멀리 있어서 물건이 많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 물건 받는 거 좋아하세요. 내가 매수 매도 다 계약을 해야지 수수료를 2배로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50군데 걱정, 제가 50군데 문자 드려도 50개의 광고 안 올라와요. 네이버에 10개도 안 올라오던데요. 그게 다 광고비이기 때문에 그렇게 광고 다 하지 않으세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매도하고 싶다면 최선을 다해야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매수인. 매수인에 대한 걸 제가 어떻게 할까요? 매수인이 와야 알겠죠. 소장님을 통해서 매수인에 대한 정보를 좀 모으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전화가 왔을 때, 아, 신혼부부가 왔는데 너무 물건을 마음에 들어 한다. 신혼부부라는 정보를 주셨어요. 물건을 마음에 들어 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3천만 원을 깎아달라고 했다. 그리고 어떤 흥정의 여지도 없이 3천만 원 깎아주면 바로 사고 아니면 다른 아파트 사러 가겠다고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글쎄요 이렇게 하는데 그분들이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왔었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아, 이분들이 진짜 원하는구나 제가 생각을 했지요. 이런 몇 마디 안 되는 거에서 그런 정보를 캐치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주에 바로 다른 부동산에서 신혼부부가 왔었는데 집을 마음에 들어 한다. 이렇게 똑같은 레퍼토리가 들리는 거죠. 요즘같이 매수자가 귀할 때 A 신혼부부, B 신혼부부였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같은 분이구나. 내 물건을 정말 마음에 들어 하는구나 까지 제가 눈치를 챘는데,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를 되나 봤더니 가격도 얼마를 깎아달라고 하는데 지난번 3천만 원보다 벌써 줄어들었더라고요. 그런데 이 수장님은 또 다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거기 똑같은 가격에 더 좋은 물건이 나왔다. 더 좋은 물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싱크대도 다 바꿨고 에어컨도 바꿨다. 그 물건이 더 좋으니까 이거 많이 깎아줘야지 거래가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죠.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생각 좀 해볼게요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뭐를 했냐면 세 번째 관계, 그 물건. 우리가 물건을 내놨을 때 내 경쟁 상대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내 경쟁 상대는 만약에 그 단지 내 물건이 50개 나와 있다. 이 50개가 전부 다 내 경쟁 상대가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물건을 최저가로 내놨어요. 꼭 팔고 싶었으니까. 최저가라고 해서 막 엄청나게 싸게 내놓은 건 아니에요. 저 바로 위에 있는 물건이 한 2천만 원 정도 더 비쌌으니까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났는데 똑같은 가격의 물건이 나온 거죠. 그럼 그 녀석의 정체를 파악을 해야 돼요. 아까 말했듯이 소장님이 싱크대를 다 바꿨고 또 에어컨을 바꿨다고 했어요. 제 물건은 전체 실크 벽지를 하고 화장실을 수리를 했거든요. 그렇다면 비슷한 듯한데 그럼 결과적으로 얼마나 좋은 동, 좋은 층이냐. 제 물건은 인기 있는 동이었어요. 그렇지만 제 물건은 저층이긴 했어요. 10층 이하였거든요. 그렇다면 그 물건은 네이버 봤더니 저층이라고 나와 있던데 진짜 정체를 확인해 봤더니 필로티 1층이랑 얘기죠. 말이 좋아 필로티지 1층이잖아요. 물론 지상층과 같은 1층보다는 조금 낮지만 제 물건은 10층 이하에서 그 1층보다 훨씬 높은 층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게 된 거는 아, 내 물건 경쟁력이 있다. 이걸 어디에 이용하냐면 가격 흥정을 할 때 내 물건이 많이 밀린다 생각하면 내가 꼭 팔고 싶다면 원하는 대로 좀 빨리빨리 깎아주고 거래가 진행되도록 해야겠죠. 그렇지만 내 물건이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할 때는 조금 버텨볼 수 있고 그렇게 많이 깎아주지 않아도 거래가 될 확률이 높은 거예요. 누가 봐도 제 물건이 더 마음에 들 거라는 확신을 가져야 되는 거죠. 여기서 고집 부리시면 안 돼요. 내 거니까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우리가 아파트 보러 가실 때 바꿀 수 없는 거 위주로 보셔야 돼요. 층이나 동이나 방향, 그리고 판상형이나 탑상형이냐. 판상형이 더 인기 좋은 거 아시죠? 요즘은 고층에 view가 나오는 동 더 좋아하는 거 아시죠? 요렇게 가치가 있는 녀석들, 바꿀 수 없는 것들은 돈을 줘도 되지만 바꿔도 되는 것들은 너무 마음에 두지 마세요. 그 싱크대 한 샘으로 했든 아니든 그거가 실제 처음에 할 때는 돈이 들긴 하지만 세월이 지나서 낡아지면 가치가 없어지는 것들은 별로 신경 쓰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제 물건이 경쟁력이 있다는 걸 내 경쟁 상대를 확인하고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가격 흥정할 때 밀리지 않고, 물론 가격 내고 해드렸어요. 그렇지만 그분들이 원하는 만큼 다 해드리지는 않았고 원하는 것의 50% 이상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분들도 굉장히 만족을 했고요. 저도 만족을 했습니다. 저는 가격을 많이 내고 해주면서 꼭 팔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하나는 많이 깎아주긴 했지만 그만큼까지는 깎아줄 마음이 저는 있었어요. 그래서 상대방을 알지 못했을 때는 내가 처음부터 깎아줄 금액을 불러버리면 거기서 더 깎아줘야 되는 상황까지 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내 경쟁 상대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나하고 경쟁이 되는지, 내가 우위인지 그 녀석이 우위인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가격이 결정되고 가계약금 받고, 이 과정에 대해서는 여기 영상 올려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그리고 나서 계약날은 정말 기분 좋게, 왜냐하면 원하는 금액의 근사치까지 제가 네고를 해드렸으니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래서 기분 좋게 다 계약을 마무리하고 제가 마지막에 멋진 멘트 한번 날렸어요. 이 소장님이 너무 많이 애써주셨다. 이 소장님이 말도 안 되게 자꾸 가격을 깎아달라고 해서 그만큼까지 제가 깎아드렸고, 또 실입주 하실 분이고 신혼부부여서도 저도 기분 좋게 거기까지 가격이 내려간 거다라고 말씀 하나 드렸는데, 매수자도 충분히 가격에 만족을 해서 제가 그런 말 했을 때도 굉장히 기분 좋게 하시고 소장님께도 감사했고, 제가 이렇게 소장님 세워드리니까 마무리까지 계약 얼마나 잘 관리해 주시겠어요. 이렇게 저한테만 도움되지 않게 매수자, 매도자까지 다 생각해서 딜하는 과정을 이끌어 가야지 계약날 그리고 또 잔금날 서로 기분 좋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매도, 매수에 관련된 영상들 더 올려볼까 해요. 그러니까 어디 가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하고 댓글로 꾸준히 소통하면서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재개발은 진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